자, 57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함수 요놈의 그래프 위의 점 P와 직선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돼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 문제가 뭘 의미하는지 보려고 그래프를 좀 먼저 그려볼게요. 자, 우선 y는 루트 x 플러스 1 마이너스 1. 얘 같은 경우에 지금 정의역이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요. 치역도 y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돼요? 자, 그럼 그래프로 그려주면 x축, y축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을 지나면서 오른쪽 위로 그려지겠죠? 이때 x에 0을 집어넣으면 y도 0이 나오네. 그럼 0,0도 지날 거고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겁니다. 돼요? 얘가 바로 y는 루트 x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에요. 자, 그 다음 직선 요놈을 그려볼 건데 얘 같은 경우에는 x절편이 마이너스 1이고 y절편이 1이죠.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줬을 때 요러하게 그려질 겁니다. 됩니까? 얘가 바로 y는 x 플러스 1이에요. 돼요? 자, 그럼 내가 결국 알고 싶은 건 요 무리함수 그래프 위의 점 P에서 요 직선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이 알고 싶은 건데 점 P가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쵸? P가 만약에 여기 있었다면 거리는 얘가 되는 거죠. 수직으로 내려서 요렇게. 마찬가지로 점 P가 여기 있었으면 요게 거리가 되는 겁니다. 수직으로. 돼요? 그럼 언제가 최소겠니? 이게 문제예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어떻게 할 거냐면 요 y는 x 플러스 1을 평행이동을 할 거예요. 그 얘기는 기울기가 일정하다는 얘기죠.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자, 평행이동을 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 무리함수에 접하도록 해줄 거예요. 요렇게. 됩니까? 그럼 얘는 기울기가 1이고 그때 y절편은 뭔지 몰라요. 됩니까? 그러면 이때 접점이 존재하겠죠. 여기 P. 그러면 이 접점으로부터의 거리가 바로 최소 거리가 됩니다. 됩니까? 그러면 언제 접하는지 그때 K값을 먼저 찾아줘야겠네요. 그쵸? 자, 그래서 지금부터 나는 x 플러스 k랑 루트 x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 같다고 하고 x 플러스 k 플러스 1은 루트 x 플러스 1이라고 하고 양변 제곱하겠습니다. 자, 제곱하기 전에 요거 괄호 쳐주면 제곱하기가 편해요. x제곱 플러스 2배의 k 플러스 1 x 플러스 k 플러스 1의 제곱은 x 플러스 1이 됩니다. 자, 이러고 나면 x제곱 플러스 얘는 2k 플러스 2x죠? 맞아요. 얘는 x고요. 그럼 넘기면 2k 플러스 1x가 되겠네요. 그 다음 얘 제곱해주면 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인데 요 1은 사라지겠죠. 그래서 는 빵이 됩니다. 자, 그럼 접한다고 했으니까 이제 뭐 쓰면 돼요? 판별식 쓰면 되죠. 요놈의 제곱 마이너스 4ac 얘가 0. 자, 전개해주면 4k제곱 플러스 4k 플러스 1 마이너스 4k제곱 마이너스 8k는 0 사라지고요. 결국 4k가 1이 되면서 k는 4분의 1이 됩니다. 됐어요. 자, 그래서 결국 요 놈이 y는 x 플러스 4분의 1이었던 거예요. 돼요? 자, 그러면 결국 내가 알고 싶은 건 뭐냐면 요 놈이거든요. 요 놈. 즉 y는 x 플러스 1이라는 직선과 y는 x 플러스 4분의 1이라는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거예요. 지금 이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두 직선이 평행하기 때문에 어디에서든 거리가 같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내가 지금부터 어떻게 할 거냐면 요놈 위에 점 아무거나 하나 찍을 거예요. 계산하기 편한 걸로. 그럼 x가 0이라면 y가 4분의 1이죠. 그럼 0,4분의 1로부터 y는 x 플러스 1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그 거리가 최소값을 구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직선을 y는 x 플러스 1을 우변으로 다 넘겨서 정리해주면 x-y 플러스 1은 0이 되겠죠. 요 직선까지 0,4분의 1로부터의 거리를 구해주면 돼요. 그럼 거리는 루트 요놈 앞에 1이죠. 1의 제곱 1, 마이너스 1의 제곱도 1, 분의 절대값 0,4분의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분의 1 플러스 1이 되면서 결국 루트 2분의 4분의 3이 되어주죠. 그래서 4 루트 2분의 3이 되어주고 유리화까지 해주면 8분의 3 루트 2라는 최소인 거리값을 구했습니다. 됐습니까?